미래가 좋아하는 미래보살. 자, 미래보살이 신내림 전과 후에 대해서 아가씨가 다 봤잖아.
많이 봤죠.
나 점치는 거 어떻게 차이나?
차이 안 나.
차이 안 나?
어, 많이 안 나.
오, 스타일은 비슷하지 않아?
어떤 스타일?
왠지 이럴 것 같아 이러면서 똑같은 말 똑같이 중얼중얼 거리는 건 있잖아.
그런 걸 있었지. 그럴 때마다 아, 일어나면 일어나는 거고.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.
시간차가 있었지 웬만하면 맞지 않았어?
응. 그래서 아, 그렇게 말했던 게 그거였구나.
오, 되게 신기하다 그거.
그렇게 많이 됐었지. 허무맹랑하고 뭐 무슨 말을 해 이런 것도 있었는데 어차피 점이고 내가 겪어야 아는 거고.
어쩌라고 약간 막연하잖아 점 같은 경우. 그래서 나도 점은 참고만 하지 그걸 진실이라고 믿는 스타일은 아니거든.
근데 잘 보잖아.
신기해 보면. 손님들 오면 내 말을 어 맞아요. 어 왠지 그런 것 같아. 홀린 듯이 다 알아먹거든. 여기 앉아가지고 열심히 울면서. 근데 그건 있잖아. 내가 옛날에는 타로점 중심적으로 왠지 이럴 것 같아 이렇게 얘기했으면 지금은
그런 신들을 해서 이야기를 하지.
어, 점 얘기도 점 얘기지만 점뿐만 아니라 풀어나가는 그 방식이 좀 달라지지 않았어?
말이 달라졌지.
어.
그게 이제 내림을 받기 전이랑 내림을 받은 후에 그 점을 보는 방식이라고 해야 되나?
응. 응.
접근하는 게 다르다고 해야 되나?
어.
그런 거?
어. 그리고 약간 치료에 가까운 점이잖아.
그렇게 생각해.
어. 그래서 나도 내가 너무 신기해. 그래서 타로점은 그냥 카드를 읽으면서 점을 치면서 약간 처-, 답을 찾아주는 거고 정답을 원하니까 정답을 얘기해주는 건데 요즘에 신내림 받고 나서는 너가 이래 이래가지고 이런 치료법으로 변화하는 방법을 안다. 그게 또 비방이라고 해.
음,
점만 쳤다가 이제는 변화의 방법을 가르쳐주잖아. 그 또 틀린 건 아니란 말이야. 음. 생각해보면 예전에 타로 없이도 점 쳤었어.
맞아요.
어.
그냥 카드를 펼치는 거는 그냥 이제 보여주는 행위? 뭐 남들한테 보여주는 거? 설명하는 게 필요하잖아.
응.
그리고 이제 그전에는 언니가 내림을 안 받았으니까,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러니까 뭐 촉이 좋다, 반무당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타로를 보여주면서 이거는 이러니까 이렇게 될 것이다. 이렇게 말을 많이 했죠.
응. 아 맞다, 그것도 있어. 아, 신내림 전에 오셨던 손님들이나 지금 오셨던 손님이나 부류는 똑같아.
무당.
이제 연애점 아니면 신병 이렇게 확 갈리고 약간 이미지도 바뀌어졌고 성격도 많이 바뀌어졌고 중얼거림이 많이 없어지고 혼잣말 없어지고 나 폭식증도 없어져서 살도 좀 빠졌잖아. 그러니까 정신이 산만했던 게 하나로 집중이 되면서 나한테 신경 쓸 만한 그런 여유가 생겼잖아. 마음적으로도 시간적인 부분에서도. 그러다 보니까 또 이미지가 많이 바뀌어졌을 거야.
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네.
난 그래서 신아버지와 신어머니를 존경스럽게 생각해. 대단한 것 같아. 다들 주변에 가족들도 그렇고 다 놀래. 미래야, 너 미래 안 같아.
그리고 지금 생각하면 너무 신기한 게 내가 만났던 애들 전부 다 언젠간 무당 이런 애들이랑 친하게 지냈었고 어, 그런 애들이랑 만났었던 거를 내가 내림 받고 나서 깨닫게 된 거지. 그래서 사람이 끼리끼리 노는구나 이 생각도 든다.
신기하다. 그렇게 보면은.
어. 그리고 난 앞으로 누굴 만날지도 알 것 같아.
화이팅.
화이팅.